와, 색깔 봐라.
와,
야, 여기가 오리지널 자연 풀장이야.
와, 진짜.
어,
아, 오빠 자연출장이랑 시멘트로
아,
나 진짜 들어가고 싶다.
와. 자기야, 우리 둘은 여기서 놀아도 되겠다.
어, 어,
여기, 그치? 앉아서.
왜 가볼래 끝에?
어, 우리 가기, 우리는 가기 좀
나 원천 비슷해.
와, 대박.
너무 무섭다.
이게 왜 길이요? 이쪽으로 가서 끝에 가고.
왜 고기 봐라, 고기.
그러니까
와, 튜브 가지고 놀면 재밌겠다.
고기 봐, 고기 이 밑에.
어디?
어, 거기 싫다.
어, 고기 봐. 고기 봐.
짱이었어.
어, 고기 봐.
우리 내일 여기 오자.
응.
와, 대박.
그러니까요. 완전 보이죠?
형님, 내일 우리 여기서 스노클링 합니다.
물이 너무 맑다.
어, 자기야, 여기는 빠져봐야 돼, 한번.
여기, 아니, 깊다니까, 저기.
그래, 깊은데 여기 앉아보자고.
오빠, 여기, 여기, 여기 거기 색깔 물고기.
그래.
물고기 진짜 종류별로 많겠다.
그래.
저기 봐요. 지금 노란 색깔 물고기 보여요? 움직이는 거.
어어어.
저 안에 가볼래요?
아니, 아니.
한번 가봐요, 걸어가봐요.